그렇게 해서 그 가족은 모두 이집트로 오게 되었어요. 이집트에 그들이 살 집을 짓고 아이들도 낳았거든요. 그 아이들이 자라서 또 아들들을 낳았어요. 그리고 그 아들들이 또 자라서 또 아들들을 낳았어요. <gasps> 이거 봐요. 엄청나게 많죠. 시간이 흐르고 그의 가족 자손이 점점 많아졌어요. 이집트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이집트 새 왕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 사람들보다 많고 힘도 셌기 때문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집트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이집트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는 많아지지 않기를 바랬어요. 여기 봐봐요. 이스라엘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모두 죽여라. 여자아이는 살려주어라. 이런 왕이 공고문을 내렸어요. 어느 날 한 남자아이가 태어났어요. 아주 사랑스러운 아기였어요. 아기의 가족은 아기의 집 안에 숨겨 두었어요. 하지만 아기가 자라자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었어요. 이제 다른 계획을 세워야 했지요. 아기의 가족은 바구니를 구해왔어요. 그리고 아기를 담요에 감싸 이렇게 바구니에 조금씩 조심히 담았어요. 아, 우리 아기를 돌봐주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아기의 가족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아기 엄마는 강가에 큰 풀 사이에 바구니를 이렇게 놓았어요. 그리고 아기 누나가 멀리 서서 아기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았어요. 그때 마침 이집트 공주가 강에 목욕하러 왔다가 바구니를 발견했어요. 바구니를 열어보니 아기가 울고 있었어요. 공주는 아기가 가여웠어요. 이 아이는 이스라엘 사람의 아기일 거야. 내가 이 아이를 키워야겠어. 멀리서 지켜보던 아기의 누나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아기의 누나는 수풀에서 나와 공주에게 갔어요. 공주님, 아기를 돌봐줄 이스라엘 사람을 찾아드릴까요? 아기의 누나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그래, 어서 데려오거라. 공주가 대답했어요. 아기의 누나는 곧장 집으로